일 이토, 벨기에 리그 열네 경기 만에 십 공격 포인트. 매경닷컴 MK스포츠 박찬형 기자. 일본인 공격수 이토 준야가 유럽 프로축구 진출 이후 가장 좋은 전반기를 보내고 있다. 이토는 칠 일 이천이십 이십일 벨기에 프로리그 십오 라운드 원정 경기 일 도움으로 헹크가 로열 앤트워프를 사 대 이로 꺾는 데 공헌했다. 벨기에는 유럽축구연맹 리그 랭킹 구 위다. 이토는 경고 누적 퇴장에 따른 징계로 결장한 십 라운드 원정을 제외한 이번 시즌 원부리그 열네 경기에서 네 골 육 어시스트로 활약했다. 열네 경기 십 공격 포인트는 컵대회 포함 이천십구 이십 시즌 서른여덟 경기 육 득점 구 도움, 이천십팔 십구 시즌 후반기 열네 경기 삼 득점 이 도움보다 확연히 나은 페이스다. 육 어시스트는 이천이십 이십일 벨기에 일부 리그 도움 단독 삼 위다. 이토는 지난해 일월부터 헹크에서 공식전 예순여섯 경기 십삼 득점 십칠 도움을 기록 중이다. 이천십구 이십 시즌에는 스물아홉 경기 다섯 골 칠 어시스트로 벨기에 프로리그 도움 공동 오 위에 올랐다. 이천십팔 십구 벨기에 프로리그는 정규 시즌 서른 경기 후 상위 여섯 개 팀이 별도로 열 경기를 더해 우승팀을 가렸다. 이토는 입단 두 달 만에 치른 챔피언십 플레이오프에서 이 득점 일 도움으로 헹크 정상 등극에 이바지했다. 헹크 합류 후 이토는 정규리그, 포스트 시즌, 에프에이컵을 가리지 않고 공격 포인트를 올려 벨기에 무대에 안착했으나 유로파리그, 챔피언스리그 등 유럽 축구연맹 주관대회 본선에서는 일곱 경기 오백삼십일 분을 뛰고도 득점에 관여하지 못하며 한계도 노출했다. 일본 국가대표로는 A매치 스무 경기 이 득점 삼 도움. 이토는 이천십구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 본선, 이천이십이 국제축구연맹 카타르 월드컵 예선 등에 출전했다. 이메일 주소.